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시겠는데요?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인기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후방 지원 대기 중.
정말 고맙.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예, 예, 대장. 예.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있잖아, 프로토스가 우리 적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예, 대장님. 네. 계속하세요. 갑니다.
무슨 일이죠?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네.
부속 건물 완성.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내가 폭파팀을 불러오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에이, 깜짝이야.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무슨 일입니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최대 속력으로.
건설로봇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스캐너에 공허의 파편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저것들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건설로봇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시작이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업그레이드 완료.
네. 예, 대장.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네. 아, 예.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최대 속력 공격 대응. 라저. 벡터 계산 완료. 라저. 망령 전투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공격 대응으로 최대 속력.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저. 알겠습니다, 사령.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최대 속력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업그레이드 완료.
벡터 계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세 로봇 나가신다.
좌표를
다 비켜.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알겠습니다, 사령. 대기 중입니다. 라저. 공격 대응. 라저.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공격 대응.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라저. 알겠습니다. 사령. 라저. 최대 속력으로 벡터 완료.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쾌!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전장에 다수의 공허의 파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말씀하십시오, 사령. 라저. 최대 속력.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업그레이드 완료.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망령 전투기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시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보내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말씀하십시오, 사령. 최대 속력으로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최대 속력으로. 알겠습니다, 사령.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자, 간다. 낙하기를 받으라고.
말씀하십시오, 사령. 대기 중입니다. 벡터 계산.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벡터 보고드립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최대 속력. 라저. 알겠습니다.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이, 부수는 거? 그건 쉽지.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
됐습니다. 최대 속력.
광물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다들 뭘 기대한 거야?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계속하세요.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광물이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가자. 에이, 깜짝이야. 마음대로 하세요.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라자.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좌표를 보내신 대기 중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최대 속력으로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라저.
집중 정신 준비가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라저. 좌표 수신했습니다. 최대 속력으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최대 속력으로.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말씀하십시오, 사령. 벡터 계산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라저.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공격 대응. 최대 속력으로. 라저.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두세 번 나가신다. 다 비켜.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공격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나도 눈이 있어.
보드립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공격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 알겠습니다. 사령. 최대 속력으로. 라저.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
잘했어. 목표가 산산조각 났구만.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